구독, 알림 설정까지 개 꿀. 아니, 제가 머리를 깎았습니다. 거의 육 개월 만에 깎았는데 어떠신가요? 오른쪽, 그 뒤에. 이게 뒷모습, 옆모습. 짱이죠? 와, 니 뭐냐 진짜 까마귀야? 아니, 희귀종인데? 약간 전설의 포켓몬 만난 느낌인데? 미쳤다. 아니, 도망가지도 않아. 에이. 와, 뭐냐 이거? 레전드네. 와, 색깔 개신기하다. 야, 너 왜 안 도망가냐? 까마귀 안녕. 오, 아니 미쳤다.
청년 그 뭐냐, 내가 그림 그리는데 얘랑 얘랑 있는 거 청년 그림으로 보내줄까?
네. 아, 진짜요?
어, 전화번호 내가 보내줄게.
헐. 아니, 망했어요. 나 번호 사라졌는데 사라진 번호 아저씨한테 알려줬어. <laughs> 씨. 사진 찍은 거 갑자기 나 찍으시는 거야. 근데 그거 그림을 그리신다고 잘 사진 보내주면서 진짜 운명이었는데 그 운명을 이렇게 날라가 버리네. 아, 여기 피씨방에서 이거 카메라 본체 연결해가지고 디스코드 화면 켜서 이렇게 이거 스피커 빼가지고 해서 아, 이슬 R, 이슬 N, and 이슬. 아예 여기가 흡연실 이쪽.
아, 안 보였죠? 아우, 창피해라. 아니 진짜 저도 브이로그 진짜 어색해요. 약간 좀 창피하기도 하고 어색하고. 갑시다. 해가 졌네요. 저는 일하는데 가서 밥 먹으면서 또 피씨방 거기서 게임하고 가야죠. 심장 박동매 느린 박자 백동에. 야 축기 뭐 부를까? 너가 나한테 오천 원 줬잖아. 그거 갚으려고 너한테 공짜로 노래 들려주려 하거든? 내 rapping? 뭐 부를까?
제목으로 구글 검색합니다.
이거 원래 돈 주고 들어야 하는 거다 진짜. 알았지?
다 박아지 박아 목욕이 너만 기록을 봐봐. 박두 쳐져 박두기 그 비리 막혀 먹고 다 테레폰 난 너네 미래 봤어 그다 뽀빠꾸 다 뽑아 지금 막혀 아들 내들 나를 깜깜해 아들 가방 끝내 떼지지 죽겠지 너만의 빠져 네가 많게 느린 빠져 너네 집 다 가서 내게 맛보고 나 외쳐 빠져 느린 박도 매도 난 너네 집 다 와서 남의 나빼 왜주 남의 타이트 떼고 나빼 밖에 또 오래 둘의 마 어리고 돈이 다 해결해 주겠지. 나 돈이 많으면 나도 됐지. 돈이 많아도 시간은 빠르겠지. 난 밖에 박도 느려지고 죽겠지. 너는 인다 박도 난 느린 박도 많은 시 너네 집 다 왔어 내리시는 분너 외쳐 박도 느린 박도 나 박도 느린 박도 다 왔어 난 맞게 왜.
아니 얘들아, 펄 이거 맞냐? 펄 나 세 개 추가했어. 다 추가하려다가 좆대지 씨바. 아니 얘들아, 배달 할라 내가 일 층 가서 받아야 해. 좆같아 진짜. 미친놈의 플로우. 햄버거 내가 진짜 좋아해가지고 여기 사왔거든요. 아니, 사온 게 아니라 일 층 가서 내가 받았거든. 음.